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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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.
아, 뭐야?
아, 시원해.
아이, 더러워, 루루.
아, 시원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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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여기 있는 거야?
코딱지. 응.
어, 친구들 보고 있었어? 아, 민망해.
아, 지지.
뭐 더럽다고?
응.
야, 친구들아, 너희들도 파잖아.
응, 나는 안 파요.
내가 본 것만 해도 몇 번인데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거니?
아니야, 아니야.
진짜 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 근데 친구들 그거 알아?
응?
너희들도 코를 파지만 이 공룡들도 코를 판다?
<laughs> 거짓말.
아니야, 진짜야, 진짜. 내가 저저번 주에 안킬로사우루스랑 카페 갔다 왔거든? 커피 마시는 데 있잖아. 이 꼬리봉으로 코를 파가지고 내가 카페에서 민망해서 진짜.
응, 응. 꼬리로 파면 콧구멍 터져요.
어우. 아, 진짜야. 트리케라톱스는 이 작은 뿔로 코를 판다니까?
으이.
근데 이 왕 코딱지 있을 때는 이 큰 뿔, 머리에 난 큰 뿔로 판다.
아, 아, 거짓말쟁이, 뻥쟁이, 왕 더러워.
진짜야, 진짜. 왕 더럽지? 근데 너희도 파잖아.
진짜 안 파는데?
안 그런 척 하시기는. 그럼 친구들은 코딱지 파면은 어떻게 해?
이, 돌도 말아요.
자, 그래. 작은 코딱지는 돌도 말아가지고 팅 튕기면 돼.
응.
그럼 좀 중간 사이즈의 코딱지는 어떻게 해?
옷에다 문지르자.
옷에다가? 그래. 옷에다가 문지르던가 아니면 옆에 깨끗한 벽에 가서 몰래 가서 <laughs> 묻히고 오지, 그치?
<laughs> 맞아, 맞아. 근데 난 안 그래.
아, 너네 자꾸 하잖아. 너네 베개 옆에 묻혀있는 코딱지만 해도 몇 갠데.
응, 아, 안 그래요.
그럼 그래. 친구도 혹시 똥딱지가 뭔 줄 알아? 똥딱지?
똥딱지요?
똥? 이 똥? 아, 이 똥이 아니고 똥딱지는 말이야. 공룡이, 공룡의 화석뼈가 이렇게 흙에 묻히고 묻히듯 이 작은 코딱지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이만한 왕 코딱지 있잖아. 코 속에 잘 나오지 않는 코딱지. 이런 코딱지를 바로 똥딱지라고 한다고.
우와, 엄청 크겠다.
근데 이런 똥딱지가 말이야, 공룡 코 속에 열 개씩 들어있어. 열 개씩. 그럼 친구들, 이렇게 왕큰 똥딱지는 어떻게 빼야 될까?
어, 어, 어떻게 빼지? 어, 이렇게, 이렇게.
쿡, 쿡 빼야 되고, 또 이건 어떻게 닦아야 되지?
어, 마, 이렇게요.
이 정도는 안 되겠지? 한번 닦아볼까?
응. 빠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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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. 이 정도는 닦아야 이 왕 똥딱지를 닦을 수가 있겠지?
네.
자, 그럼 친구들, 오늘 루루와 함께 코딱지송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, 코딱지를 어떻게 잘 파는지 코피가 안 나게, 그리고 어떻게 잘 닦는지 이 루루가 하나씩 알려줄게. 먼저 작은 코딱지를 파보자. 아, 이거. 아, 시원해.
다 더러워.
작은 코딱지는 팅팅! 요만큼만 해도 금방 닦을 수 있겠지?
<laughs> 네.
자, 그럼 두 번째 중간 사이즈 코딱지를 한번 닦아볼게. 일단 파자. 파고, 아, 조금 더 깊숙이 파고, 얘는 손바닥을 이용해서 쓱쓱 쓱쓱.
더러워.
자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대망의 왕똥딱지는 어떻게 파까?
왕똥딱지.
일단 파는 것부터 중요하지. 코피가 안 나도록 이 코뼈 아래까지만 손을 넣어야 돼. 요 정도 넣고 돌리고 돌리고 빼. 이건 어떻게 닦는다고? 그렇지. 빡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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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빡. 친구들 올 때 잘할 수 있겠어?
네, 코딱지송 추러 가요.
알았어, 알았어. 자, 그럼 지금부터 코딱지송 루루와 함께 같이 배워보자.
네.
자, 그럼 렛츠 후비고. 어, 어, 어.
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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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딱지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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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딱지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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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딱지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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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딱지. 슉슉 슉슉 딱지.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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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딱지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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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딱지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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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딱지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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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딱지. 슉슉 슉슉 딱지. 빡빡 빡빡빡빡 딱지 빡빡 빡빡빡빡 딱지 빡빡 빡빡빡빡 딱지 빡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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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지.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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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딱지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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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딱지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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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딱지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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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딱지.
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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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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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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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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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
코딱지 손딱지 코딱지 잘 딱지.
슉슉 슉슉 딱지 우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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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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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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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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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
똥딱지 손딱지 똥딱지 잘 딱지.
슉슉 슉슉 우 빡빡 빡빡빡 빡빡빡빡 딱지
빡빡 빡빡빡 빡빡빡 딱지
빡빡 빡빡빡 빡빡빡빡 딱지
빡빡 빡빡 빡빡빡빡 빡빡 딱지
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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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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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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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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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
코딱지 손딱지 코딱지 잘 딱지
슉슉 슉슉 딱지.
뿡 이게 무슨 소리야? 여기 어딘가에서 들리는데. 뿡 이게 무슨 소리야?
오, 안녕.
대발이 방구 소리야. 뿡
이게 무슨 소리야? 여기 어딘가에서 들리는데.
어디야 어디야? 뿡 이게 무슨 소리야? 안녕 안녕. 초록이 방구 소리야.
Oh yeah! Oh yeah!
뿡 누구 방구 소리야? 여기 어딘가에서 들리는데. 뿡 누구 방구 소리야? 안녕 안녕. 우리 방구 소리야.
Oh yeah! Oh yeah!
똥또동똥똥 기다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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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란 똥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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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사한 똥 참다 참다 참똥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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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똥 떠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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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 기다란 똥 떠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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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 설사한 똥 똥 똥 똥 똥 똥 참똥 엉덩이에 힘을 줘서 우르르 쾅쾅 똥 떠덩 똥 똥 똥 시금치 먹고 시금치 먹고 시금치 먹고 시금치똥 카레 먹고 카레 먹고 카레 먹고 카레똥 감자 감자 감자똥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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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 짜짜 김치똥 우헤이 똥또동또동또동또동또동또 시금치똥 똥또동또동또동또동또동또 카레똥 똥똥똥똥똥똥 감자똥 엉덩이에 힘을 줘서 우르르 쾅쾅 다 같이 힘을 줘서 우르르 쾅쾅.
앞집에 사는 티라노 방귀 끼지요. 그 방구 소리에 모두들 히야 히야오. 에고 구려뿡 정말 구려뿡 여기서 뿡 저기서 뿡 뿡뿌르 뿡뿌르 뿡뿡뿡 뿡뿌르 뿡뿡뿡. 옆집에 사는 트리케라 방구 끼지요. 그 방구 소리에 모두들 히야 히야오. 에고 구려뽕 정말 구려뽕 여기서 뽕 저기서 뽕 뽕뽀로 뽕뽕 뽕뽕뽕 뽕뽀로 뽕뽕뽕. 바다에 사는 엘라스모 방구 끼지요. 그 방구 소리에 모두들 히야 히야오. 에고 구려뽀글 정말 구려뽀글 여기서 뽀글 저기서 뽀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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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글. 숲속에 사는 브라키오 방구 끼지요. 그 방구 소리에 모두들 히야 히야오. 에고 구려뿡 정말 구려뿡 여기서 붕 저기서 붕 붕붕붕붕붕 부르붕 붕부르붕 부르붕. 공룡들은 모두 모두 방구 끼지요. 그 방구 소리에 모두들 히야 히야오. 에고 구려뿡 정말 구려뽕 여기서 붕 저기서 퓨 뿡뿡뽕뽕 뿡뿡뽕 뿡뿌르 뿡뿌르 뽕 뽀글뽀글 붕 뿡뿡뽕 뽀글뽀글 붕 뿡뿡뿡. 공룡들의 방구는 정말 지독해. 뿌지직. 어머!
공룡 샤워, 공룡 샤워, 공룡 샤워.
공룡 샤워. 햇빛이 쨍쨍 모래알은 반짝 땀이 삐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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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빛이 쨍쨍 모래알은 반짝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. 공룡 샤워 공룡 샤워 공룡 샤워 공룡 샤워. 햇빛이 쨍쨍 모래알은 반짝 땀이 삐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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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빛이 쨍쨍 모래알은 반짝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 안 되겠어. 공룡 샤워 공룡 샤워 공룡 샤워 공룡 샤워. 쓱싹 쓱싹 공룡 샤워 공룡 샤워 시원하게 공룡 샤워 공룡 샤워 쓱싹 쓱싹 공룡 샤워 공룡 샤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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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. 쓱싹 쓱싹 공룡 샤워 공룡 샤워 시원하게 공룡 샤워 공룡 샤워 쓱싹 쓱싹 공룡 샤워 공룡 샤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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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. 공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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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워.